안녕하세요, 테디입니다. 자, 앞에 보이시는 모델은 트라이엄프 스피드 트리플 천이백 알에스이고요. 자, 방금 이제 전시 차량이 내려와서 어, 우선적으로 먼저 영상을 찍어 올립니다. 앞에 보이시는 색상은 이제 무광 회색이고요. 미러가 한쪽이 지금 없는데 아직 어, 장착 안 해가지고 네, 일단은 급하게 영상 찍어서 올리려고 네, 그렇게 일단은 미장착 상태입니다. 자, 굉장히 날카롭고요. 매끈하게 라인이 빠졌습니다. 자, 앞모습 전 모델보다 훨씬 라이트 부분도 예뻐졌고요. 굉장히 차량이 가볍습니다. 자, 앞뒤 모두 올린즈 서스펜션으로 되어 있고요. 자, 배기음도 한번 들려드릴게요. 성규씨, 성빈씨, 열쇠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네, 키 저 주시고 요, 요거 좀 찍어주세요. 자, 배기음 들려드릴게요. keyless라서 자, 됐고요. 자, 잠시 시동 걸겠습니다. 자, 시동 배기음 들려드릴게요. 네, 순정 배기음 들려드릴게요. 네, 순정 배기음 아주 좋습니다. 카랑카랑 하고요. 후적도 잘 터지기 때문에 어, 정말 배기 사운드만으로도 재밌게 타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바이크도 일단은 어, 너무 가볍습니다. 어, 많이 바이크를 타보신 분들은 이 녀석 직접 핸들링 해보시면 어, 정말 어, 마음에 들어 하실 거예요. 네, 이상입니다.